가수 승리가 라스베가스에서 거액을 도박으로 탕진했다. 환치기를 통해 도박 자금을 조달했다. 이런 단독 보도 지난 삼월 달에 전해드렸습니다. 그런데 승리와 양현석 외에도 도박과 환치기를 한 한국 연예인들이 여럿 있다는 증언이 새롭게 나왔습니다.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라스베가스에서 거액 도박으로 탕진하고 환치기까지 했다는 한국 연예인들. 가수 승리와 양현석 씨 외에도 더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그냥 자주 왔다 갔다 해. 그 와인, 와인 한 병에 오천 불짜리 유명해. 그 뭐 여기 있는 사람은 거의 다 아는 사실. 여기는 자주 와. 근데 어느 날짜 가는 날짜 뭐 사람들 눈에 안 띄게.
육십 대 후반의 연예인 이모 씨도 거액의 도박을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라스베가스에서 일하고 있는 한인 호스트들은 이 씨가 최소한 십만 달러 이상 도박판을 벌였다고 주장했습니다. 장소도 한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라스베가스 팔라츠 호텔 카지노였다고 말했습니다.
그래서 팔라조에 팔라조. 팔라조에 이 많이 왔다가 그래. 음. 지금 베가스에서 이미 다 소문난 이야기인데 뭐 인자 설명스럽게 왜 인자 이야기.
이 씨 등 한인 연예인들은 리무진을 타고 들어와 브이아이피 룸으로 연결되는 통로를 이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더구나 도박 자금은 환치기를 통해 거액을 조달하고 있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.
싸게도 하지만 그거는 다 이제 노름 돈으로 나가는 거니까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많이 이제 떼먹죠, 사람들이.
라스베가스 호텔 카지노 브이아이피 룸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백만 달러 이상을 예치해야 멤버십 자격이 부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.
그리고 이제 돈 이제 보내고 이제 받고 하는 것도 다 카지노 쪽에서 통해서 누가 뭐 이런 거 하고 누가 돈 빌려주고 뭐 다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제 통해서 하는 거죠, 그런 거죠.
한국 검찰 수사는 일부 연예인들을 포함한 주요 인사들에게까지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엘에이에서 SBS 이삼현입니다.